아, 오랜만입니다. 나스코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범수입니다.
요즘 근황들 어떻게 되나요?
전과 똑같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일할 예정입니다.
아, 근데 살 좀 찐 것 같은데?
다이어트 지금 이제 시작했고,
아,
살 많이 찐 것 같아요.
네, 좀 쪘습니다.
몸이 많이 불어난 것 같아요.
힘 좀 세진 것 같아.
아, 원하려면 똑같고요.
아,
다이어트 때랑 <laughs> 살만 쪘습니다.
1월 달부터 해가지고 올해는 이제 약간 자격증을 많이 한번 수집해보기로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좀 전 열심히 하면서 지냈습니다.
공부하기에 머리가 너무 화려한 거 아닌가요?
대회, 뭐 전국대회 나간 적 있었나?
경주에서 하는 대회죠.
맞아, 맞아.
경주 대회가 가장 큰 대회.
경주에서 이제 하면은
챔스.
아, 챔스.
초등생 챔스라고 있거든요.
전국의 초등학생들이 다 나가는 대회죠, 이제.
오, 그럼 1년에 한 번 하는 건가?
네, 여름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네.
팀이 그러면은 몇 명 정도 나오나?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그룹 우승이 있고,
음,
맞아.
음,
그룹 우승하면은 또 왕중왕전 우승이 있고 막 그런 식으로 하죠.
음.
진짜 챔스죠.
둘이 만났을 수도 있겠네?
초등학교 어디?
또 잠전. 어디 어디 나왔어?
양전초고 나왔어.
양전? 이제 잠전 양전보다 잘했습니다.
아, 아, 좀 약간 라이벌?
아, 그렇지.
초등학교 때 이제 각지에 다 모이잖아.
그 커뮤니티가 있었어요.
그 카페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 각지에 좀 유명한 애들.
네모의꿈 이런 거.
근데 저 때는 누가 있었냐면은 서명원이라고,
어.
좀 서명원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프로팀에. 누구 뭐 유명한 선수들 많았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이제 거의 전국대 가면 보죠.
이정빈 이런 애들.
음.
직관으로.
어, 직관으로. 확실히 달라?
틀린 건 없는데.
아, 근데 그거 알아?
다 들어.
그 이성이도 이제 초등학교 때 좀 알아줬다고.
희성이?
아, 그래가지고 그때
<laughs> 졸라 졸라 하는데.
신방학초라고 있어.
아, 신방초?
뭐 맨날 뭐 맨날 방학이야 뭐야? <laughs> 신박초 난 듣지도 못했어 나는.
아, 이제
양전 잠전은 뭐 잠원까지는 내가 딱 아는데 신박.
약간 강남 쪽 약간 그래도 막 센 팀이었고.
아, 유명한 지인이 있다. 어, 야, 희성이 그분 데리고 와. 한번 토크 해야겠네.
남자 되면 한번 연락해.
얘도 한번 이제 데려올 만하죠.
아, 그래?
이제.
중학교 전국대회도 있을 거란 말이야.
중학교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는 춘추계로 나눠지죠. 춘추계.
아,
춘계 연맹전, 추계 연맹전. 그 이외에도 뭐 탐라기 뭐 이런 거 많았었어요.
음, 아, 제주도에서 가장 큰 대회, 그럼.
제주도 가서 하는 대회 막 이런 거. 네. 춘계죠, 춘계. 2, 3월 달에 하는 춘계. 근데 그때 거의 좀 고등학교 진학 이런 게 다 결정된다는?
음, 아, 거기서.
근데 거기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본인들 거기서 성적 좀 냈나?
춘계. 제가 또 전국대회랑은 인연이 없어서 서울시대에는 협회장 이런 거 다 우승했습니다.
어, 서울시대회는
네, 우승 뭐 이런 거 다 했는데, 근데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
서울에서 우승하면 전국에서 우승한 거랑 마찬가지다.
아, 그래?
왜냐면 서울팀이 워낙 강호들이 많으니까.
<laughs> 아, 그래?
네.
요즘 지방인들도 잘하는 것 같은데.
요즘은 모르겠죠. 저 때는.
이
서울 중학교 어디 나왔죠?
동북중.
동북중도 잘했어요.
동북중 손흥민.
육민관중 아니에요? 손흥민?
중3 때 와서 내가 알기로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있었어.
아, 저 동북고 나왔거든요.
너 손흥민이랑 볼 차봤어?
손흥민 저녁에 운동하는 거 봤습니다.
<laughs> 아, 운동하는 거.
제가 중학교 때 같이 쓰니까 운동장.
아,
손흥민이 제 선배한테 들었는데 달리기가 빨라진 이유가 그 동북고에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팔잖아요, 매점에.
어,
그걸 선배들이 시켜서 안 녹게 가져오려고 뛰다가 스피드가 빨라졌대요. 진짜 이거는 내가 들은 거예요. 너 소프트 아이스크림 안 녹게 가져와. 그래서 그때부터 스프린트가 빨라졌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아, 그럼 손흥민 스프린트 셔틀에서 나왔다.
네, 소프트 설, 소프트 아이스크림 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중학교 때 뭐 스카우트 제의도 많이 오나?
그쵸, 많이 오죠.
음.
근데 이제 사실상 상위 몇 프로, 막 팀에서 뭐 한 1, 2번 하는 선수들은 오라는 데가 많아서 이제 막 재요.
어, 음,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이 잘하는 사람을 한 명 보낼 테니까 뭐 조금 부족한 선수들 두 명을 같이 가게 하는 조건?
1+1?
예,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음,
근데 보통 이제 그렇지 않은 선수들은 이제 자기가 다 알아보죠.
본인들은 스카우트 제의 온 적 있나?
저는 알아봤어요.
<laughs> 아, 본인은 알아봤고, 어,
네.
저는 뭐 정확한 건 사실 잘 몰라가지고 그냥 이제 감독님이랑 아버지랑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디라도 가면은 좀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아, 음, 그럼 이제 고등학교도 전국대회가 있잖아.
이제 뭘 해야 정말 좋은 진로, 예, 터닝 포인트 시점?
어, 어, 거기서의 성적은?
제가 아까도 말했던 전 전국대회랑 인연이 없습니다.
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저희 대학교 올라갈 때 뭐 일반 학생들도 그렇듯이 이제 입시 요강이란 게 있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 연세대학교가 있다고 치면은 뭐 연세대학교라고 해가지고 뭐 꼭 개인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약간 팀 성적 보는 게 있어요. 뭐 전국대회 16강 이상, 뭐 8강 이상, 4강 이상 이런 게 있는데 최소 요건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어, 원하는 그게 있구나.
대학교마다 이제 제시하는 그게 또 어떻게
어. 또 특출나게 잘하는 애들은 또,
어떻게든 가죠.
또 뭐 다른 방법 써가지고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는.
어, 뭐 지금 유명한 선수가 있나?
아, 제가 언남고등학교에 그랑 같은 리그였는데 조영욱 선수, 지금 FC서울에 있나?
음,
조영욱 선수.
지금
그 선수가 뛰었는데 저는 그때 고학년이었고 조영욱 선수가 좀 한 학년 아래였는가 두 학년 아래였는데 선배 경기를 뛰는 거예요, 언남고등학교에서.
어,
근데 잘했어요. 그래서 언남고등학교는 옛날에 언남대학교라고 했어요. 너무 애들이 잘해가지고.
아, 그 수준이 그 정도다.
예.
어,
좀 많아요. 이근호 선수.
오, 원남고, 많이 나오고, 어, <laughs> 씁쓸해 보인다.
그런 그 언남고에 막 되게 잘했던 사람들 되게 많아요. 못 이겼어요. 그래서 언남고는 고등학교 딱 그 주말리그 하는 날에는 그냥 아 이번 주에는 집에 못 가겠다. 예, 지면은 외박이 없으니까.
애들은, 본인 나이대에서는 그나마 이제 조용호가 제일 유명한 건가?
현재 상황으로는 아마 그 선수가 가장 유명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저희 또래가 은근히 잘 된 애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때 뛸 때 보면 막 그냥 좀 이름 있는 애들 많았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제 막 남는 애가 별로 없죠. 저희 또래 제일 잘했던 애가 아까 말했던 그 서명원이거든요.
걔가 이제 뭐 초중고 거의 이제 랭킹 1위라고 하던 그런 친구였는데.
탑이었지.
본인들은 청대 안 가고 싶었어?
청대.
근데
난 초등학교 때 강동 대표.
<laughs> 부대표?
많이 쪼갰어. 전국에서 대표해서 서울시에서 거기서도 강동.
상비군 아저씨.
강동 대표 한번 가봤지.
상비군이랑 있었지 초등학교.
강동구에서는 거의 그 여포인데. 아, 야, 너네 왜 옛날 얘기하니까 이렇게 <laughs> 별로 그닥 이렇게 추억이 별로 <laughs> 생각하고 싶지 않나 보다.
스케일이 작았어.
좋은 추억이.
저는 근데 진짜 축구 선수 했을 때도 축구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아, 아니지 여기는 축구 별로 안 좋아했으니까.
저는 뭐 그렇게 경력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약간 그런 게 초등학교 때도 약간 잘 될 애들은 이게 성격부터 틀려.
음,
겁내지 않는 성격 이런 애들이 진짜 성공하는 것 같아.
깡따구도 있고.
예, 약간 성질머리 있고 막 키 이만한 큰데 막 가서 대들고 막 이런 애들이 나중 되면 좀 잘 크는 것 같아.
음,
뭐 그래도 막 동북중 이런 데 나와서 잘 된 사람들 많잖아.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도 접었지. 그 친구는 수원 삼성 갔다가 점점 내려오더라고 리그.
저는 약간 대학교에서 좀 잘 된 형들이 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대학교 때 형들이 그렇게 잘 될 줄 몰랐는데 보면 이제 다 약간 되게 성실하게 운동하고 그랬거든요.
음. 그게 이제 빛을 보나 보다.
그래가지고 뭐 어느 순간 어떤 기회를 이렇게 자기가 딱 잡아가지고 프로 가가지고도 이제 자기가 계속 성실하게 하니까 가서도 이제 진짜 차근차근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였어요.
요새 보면은 약간 늦게 포텐 터지는 사람들 많아.
진짜 많아요, 그런 사람.
내 선배, 손흥민 선배.
그래, 그러니까 손흥민,
아, 저 선배 저도 권창훈 한 명 있어요.
권창훈?
초등학교 선배였어요.
같은 리그였는데 중학교 때 중동중이랑.
아, 중동중 진짜 잘하는데.
와, 근데 잘하더라. 그 사람은 그때도 잘했어요.
아, 권창훈 그때도 잘했어.
예. 그 선수는 진짜 얼굴 똑같아. 지금이랑 중학교
맞아. <laughs>
아, 그래?
때랑.
진짜 똑같아.
아 진짜로 머리 스타일이랑 진짜 그 사람 진짜 한결 같은 사람.
아, 그래?
예.
근데 그 형도 확실히 전 막 그렇게 친하진 않았거든요. 6학년 때 시작했으니까. 그 이후로도 이제 소식 듣고 보면 되게 성실하게 이제 한다는 얘기를 좀 들었었죠.
음. 권창훈 올림픽 대표 뽑혔잖아.
아, 그렇죠.
어, 어,
허점이 없는 것 같아. 그냥 계속 진짜 운동 성실, 약간 성실. 권창훈 선수는 진짜 그냥 축구만 할 것 같아.
약간 박지성 케이스인가?
예, 약간 창훈이 형.
확실히 잘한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 봤는데 중학교 때 진짜 잘했어요.
음,
그 권창훈 선수랑 딱 한 명 방찬준이라고 그때 투톱 그 완전 두 명이 중동중 에이스였거든요.
음, 어, 어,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죠. 그 창훈이 형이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놀러 오거든요. 이제 졸업한 형들이 저를 한번 칭찬을 해줬던 기억이 이제 <laughs> 아직까지 이제 한번 기억에 남아요.
아, 칭찬받았어? <laughs>
잘했네.
아, 초등학교 때 한번.
내가 봤을 때 범수는 딱 초등학교 때까지가 딱 전성기였던 것 같아.
아.
무게 빨리 왔네.
<laughs> 어, 전성기가 빨리 왔네. 유지를 못했네. 아.